'Cause you know, you know, you know that I love you, and I've loved you all along, and I miss you.
자동 보일러 리모컨입니다. 연장선을 이용 텐트 안에서 컨트롤합니다. 추가로 인버터 작동 및 220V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물론 안전을 위해 차단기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자동 보일러 본체입니다. 본체 외부엔 각종 스위치가 있고 수동 자동 변환 3way 스위치가 있습니다. 본체 내부엔 가스 공급과 온수 공급 펌프 부동액 공급 및 복귀하기 위한 펌프가 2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연장선입니다. 텐트에서 컨트롤하기 위해 충분한 길이로 제작했습니다. 가스 연결 부위는 이소가스용 나사산에 부탄가스용 아답터를 연결해서 빠른 연결할 수 있게 했습니다. 나사산 연결식은 사용하다 보면 나사산 마모로 문제가 생기는데 이렇게 해놓으니 내구성도 확보했습니다. 자동 보일러의 문제점이 점화 불량에 따른 가스 누출과 자다 일어나서 다시 동작시켜야 하는 문제점이 발목을 잡았는데 해결할 방법이 생각나면서 반자동 보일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첫 점화를 직접 수동으로 하고 최대한 불이 꺼지지 않고 보온을 유지할 수 있게 맞춘 뒤 온도를 측정해서 정해진 온도에 가스 공급을 늘리고 차단함으로써 점화 불량에 따른 문제점이 해결되었습니다. 그렇게 반자동 보일러로 잘 쓰던 중 자동 보일러 도전해서 결국엔 재점화 장치까지 설치하면서 지금의 자동 보일러가 완성되었습니다. 재점화 장치 원리는 점화 불량으로 온수 온도 하락 시 경고등과 경고음으로 알림과 동시 가스 차단을 하고 메인 컨트롤 부위 전원을 전부 차단하면 재점화 컨트롤에서 가스 차단 후 1분간 대기하면 누출된 가스가 공기 중에 날아갈 시간을 주는 겁니다. 외부 사용 중이다 보니 10초 정도만 기다렸다가 점화해도 이상 없었지만 충분히 대기 시간을 줬습니다. 1분이란 시간이 지나면 곧바로 가스 공급과 동시 점화를 하게 됩니다. 그럼 점화 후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온도가 내려가는 걸 측정하는 재점화 컨트롤 부위 설정 온도 이상 올라가면 다시 온도 측정부를 제외하고 모든 전원이 차단되면서 메인 컨트롤 쪽으로 전원이 연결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상승하는 온도를 측정해서 작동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보일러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부동액을 온수통에 보충해줘야 합니다. 본체 전원을 넣으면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온수통에 부동액이 채워지면 알람이 멈추고 가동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이제 리모컨 쪽 전원 스위치를 작동하면 점화가 되고 설정 온도에 도달할 때까지 점화 상태를 유지하다 온도 도달 시 작동을 멈춥니다. 온도가 도달되면 버너는 동작을 멈추고 매트 순환 펌프는 정해진 시간이 되면 정해진 속도로 온수 순환을 하게 됩니다. 펌프는 버너와 상관없이 단독으로 작동합니다. 매트에 연결이 안 되어 있어 순환 펌프 속도를 제로로 맞춰놨더니 온도 하강 속도가 너무 늦어서 영상 빨리 감기를 했는데 그냥 설정 온도를 더 높여서 다시 작동하는 걸 보겠습니다.
설정 온도가 도달하면 곧바로 저온 경고 및 재점화 스위치를 켜주면 철수할 때까지 신경 쓸 필요 없이 따뜻한 잠자리를 보장합니다. 앞에서 언급했지만 재점화 기능은 점화 불량에 따른 문제점을 보완한 건데 처음 작업했을 땐 재점화도 실패하면 다시 재점화할 수 있게 했지만 두 번, 세 번 점화 불량이라면 다른 문제점일 수 있어서 딱 한 번만 시도하고 멈추는 걸로 작업했습니다. 극동계 한겨울철 가스가 얼어서 점화 불량이 나오는데 가스를 텐트 안에 넣어놓으니 아무 이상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추가적으로 사각틀을 안 들어 한쪽만 뚫리게 해서 보일러를 넣어놓고 쓰면 바람막이 역할도 해주고 이슬이나 눈 비의 보호도 해줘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했던 부동액은 다시 부동액통으로 돌려보내고 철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사용 중 문제가 있을 시 수동으로 전환해서 점화 후 화력 조절로 온도를 맞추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론 가스 사용량이 많겠지만 추운 것보단 낫기 때문에 추가해놨습니다. 초기에 만든 보일러엔 수동, 반자동, 자동 총 3가지로 선택할 수 있게 했는데 반자동은 삭제했습니다. 소개를 마치며 그동안 만들어 사용했던 보일러 작업 및 완성품 사진으로 나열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